지난번에 방송했었을 때 여기가 지금 A파동, 에이비씨, B파동, 그래서 A, B, C로 올라가게 되면 A, B, C, A 나왔고 B 나왔고 C가 완성됐고 조정이 한 이 정도까지 온 뒤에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 부분부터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게 되면 만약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A, B, C, D, E wave로 생각을 해서 더 큰 삼각수렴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러면 떨어진 게 최고점에서 떨어진 게 일 파동, 조정 이 파동, 삼 파동, 그 다음에 사 파동, 그 다음에 오 파동 나와서 하락 impulse 오 파동을 그리면서 이만 달러대까지 하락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두 번째 시나리오로 가고 있네요. 두 번째 시나리오 가고 있고, 어, 아무튼 이렇게 봤었고, 실제로 저는 그래서 어떻게 매매를 했냐면 삼십 분 봉으로 보는 게 좋겠다. 지금 이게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걸 봤었을 때 카운팅을 어떻게 했었냐면, 이거를 에이비씨로 보고 그 다음에 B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레이블을 매길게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A, B, C 라고 생각을 했고, 여기가 마지막 impulse가 나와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파동 카운팅하면 삼삼오 에이비씨 지그재그, 어, 삼삼오 에이비씨 맞죠? 맞고, 마지막 impulse, 어, 모양 나오고, 그리고 채널이고, 그래서 채널 하단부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삼십 분 봉으로 상승 divergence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근거로 이 자리를 기다렸어요. 에이비씨 파동 완성, 두 번째는 채널 하단부, 세 번째는 impulse 파동과 함께, 네 번째는 상승 divergence. 이 자리를 기다렸어요. 그래서 어, 정확한 가격은 아마 바로 아래인데 여기서 롱매수를 지정가로 걸어놨는데 체결이 한 칠십 달러, 육십 달러 차이로 안 됐고, 그 다음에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채널 하단에 안 닿았어요. 그리고 올라가길래 아, 상승 divergence 생기면서 빠르게 올라가는구나 싶어서 반등 나왔었을 때 이때 이 가격에서 추격 롱매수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 차 티피를 여기로 잡고, 왜냐면 채널 상단이니까 여기서 반익절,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반 본절 하고, 여기서 반익절 한 거, 반익절 하고 반은 만약에 역지정만 안 나갔으면 위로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있었죠.
후 비투피 동물이 말그다.
이렇게 A, B, C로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고 여기서 반익절하고 여기서 익절할 생각이었어요. 근데 최소 반등 구간이라고 생각했던 곳도 안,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대로 떨어지면서 이게 뭐지? 여기서 왜 한 번 더 impulse 완성돼 떨어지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떨어지자마자 또 V자 반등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 일 차 익절을 날려야겠다 싶었는데 또 익절이 안 나오고 결국 뚫려서 이 채널이 뚫리는 이 지점에서 손절이 나갔습니다. 이 지점에서 손절이 나갔는데, 근데 문제는 이때 너무 자신감에 가득 차 있었어서, 그러니까 근거가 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에이비씨, large 에이비씨 완성, 여기 small impulse 완성, 채널 하단부, 상승 divergence. 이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그렇게 매매할 때 세 배, 다섯 배 레버리지만 가지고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스무 배 레버리지를 탔거든요, 자신있게. 근데 이렇게 반익절도 안 되고 손절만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방송했었을 때 아마 시드가 십삼만 달러대였는데 지금은 한 구만 대로 줄었어요. 원래는 정확히는 팔만 대로 줄었었다가 아까 방송 키기 직전에 여기서 단타로 롱 잠깐 매수하고 여기서 조금 익절해가지고 한 만 달러 정도 복구해서 한 구만 얼마야? 구만 오천이네. 아무튼 그래서 시드가 줄었습니다. 실제 지금 지난번 제가 분석한 거 대비 차트 어떻게 흘러갔는지 봤고 저 어떻게 매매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어 조금 더 익절 못하고 다 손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것도 고 레버리지로 손절이 나갔습니다. 그랬고 지금 와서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와서 중요한 건 이 가격을 지켜주느냐 안 지켜주느냐거든요.
손가락, 속바지 감사합니다.
크게 보면 아직도 삼각수렴 중이에요. 크게 보면 아직도 삼각수렴 중이고 그렇게 봤었을 때 레이블을 하면 A파동, B파동, C파동, D파동, 그 다음에 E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러고 나서 어 이제 방향성이 결정되겠죠. 떨어지던가 아니면 위로 올라가든가. 삼각수렴이니까 확률은 오 대 오. 댓글 보니까 누가 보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일, 일봉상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나왔고 오 파 떨어진 거 확정인데 누가 보더라도 지옥인데 뭐, 뭐 하고 있냐라는 식으로 약간 태클 거는 사람이 있는데 하, 약간 기본이 안 됐죠. 기본이 안 됐어요. 이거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이렇게 차트가 그려졌다고 합시다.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다가 차트가 임펄스 하락, 에이비씨 반등, 임펄스 하락 이러면 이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상승 나올까? 아니면 상승했다 반등 하락 나올까? 정답은 뭘까? 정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 정답은 정답은 모르지. 이게 오삼오 에이비씨로 조정이 끝나고 다음 상승 파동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임펄스로 일, 이, 삼, 사, 오 떨어질 수도 있지. 모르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일 파, 이 파, 삼 파가 오삼오 에이비씨로 떨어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나오, 나올 수도 있고 이건 예측이 불가능한 거야. 그냥 딱 오십 퍼센트 확률로 맞으면 맞는 거고 틀리면 틀린 거거든요. 이게 무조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오십 퍼센트 확률에 걸려서 맞춘 거고 반대로 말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틀린다는 거니까 홀 아니면 짝 가지고 도박한다는 거지.
지금 진짜 국방 랜드마크 양겹 만다 박정현 박정선 콩그림님 구독 감사.
이럴 거면은 강원랜드 가서 도박해야지 뭐하러 트레이딩을 해요. 지금은 알 수 없고 그러면 대응을 하면 되죠. 예를 들어서 선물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여기가 뚫리게 되면 여기가 뚫리게 되면 아, 삼각수렴 전 삼각수렴의 정의가 뭐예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올라오면서 가격이 모이는 건데 그렇지 않고 새로운 저점을 갱신하면 뭐예요? 그럼 삼각수렴이 끝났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 또는 고점이라고 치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로 넘기면 넘기면 삼각수렴이 끝났다는 거죠. 정확하게. 그럼 여기가 끝나면 추격 숏에서 떨어진 거 하락분을 수익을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오파동이 끝났죠. 그렇게 치면 하락 오파동이 다 나왔기 때문에 반등 상승 먹으면 돼요. 일봉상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지금 여기까지 빠져 있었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이대로 빠진다 칩시다. 알에스아이 이렇게 내려온다 칩시다. 그리고 여기서 이만 중후반에서 반등 이렇게 나온다 칩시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저점이 낮아졌는데 저점이 올라갔죠.
그러면 일봉상 상승 divergence죠. 일봉상 상승 divergence 또는 일봉상 하락 divergence가 뜨면 추세가 굉장히 많이 전환돼요. 이때도 고점에서 일봉상 하락 divergence 있었죠. 이렇게 추세가 많이 전환된다고요. 여기서도 꽤 많이 전환될 거예요. 만약에 떨어졌다가 반등 나와서 오파동이 완성이 되면, 그러면 떨어질 때 숏으로 수익 볼 수도 있고 올라갈 때 롱 수익 날 수도 있고, 선물 안 하시는 분들은 떨어질 때 매수해서 올라가서 팔기만 하더라도 꽤 수익이 날 거고, 아무리 반등이 안 나오더라도 삼팔 구간까지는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이만 오천까지 예를 들어서 떨어진다 치고 이게 한 사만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점 오에서 일 점 오가 느는 거니까 십오 나누기 이십오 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꽤 퍼센티가 크겠죠? 이십오분의 십오니까 다 육십 퍼센트네. C도 육십 퍼센트가 만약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수만 있다라고 하면 C당 육십 퍼센트 늘거든요. 현물도 비트코인만 매매해도 기회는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저도 지금 알트코인들 물려있는데 물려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어 올라갔다가 사-, 방향이 삼각수렴이 상방으로 터지지 않고 하방으로 터지면, 그러면 여기서 손절 치면 바보겠죠. 왜? 반등 올 텐데 최소한 삼팔 구간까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등이 올 텐데 여기서 반등 했었을 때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에이비씨를 좀 더 침착히 기다려서 영 점 오 구간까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러면 하락 impulse 나왔고 에이비씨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 impulse가 나오면서 진짜 많이 떨어지겠죠.
홍만저 호영님 줍스 두영 다니엘 윤 김진덕 빅민바 스 모크러쉬 모라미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고 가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고, 여기서 매도를 해서 어, 약손절을 치거나 아니면 뭐 어쨌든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어쨌든 지금은 계속 이제 하락에 대한 먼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고, 만약에 삼각수렴 방향이 상방이면 상방이면 또 모른다고 했죠. 더 큰 삼각수렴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연말에 어, 축제해야겠죠. 이렇게 되면 분석 여기까지. 이왕이면 저는 상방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올라왔을 때 좀 멘징하고 그다음에 선물로 트레이딩해서 멘징하면 어느 정도 멘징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시간 봉 상다 뜬 거 아니냐고? 아니, 네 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어딨어요 지금? 없잖아. 지금 삼십 분봉 걸려 있긴 해요. 삼십 분봉. 삼십 분봉 걸려 있어서 반등 나왔는데 지금 또 떨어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떨어지는 거 보면 엔딩 같기도 하거든요.
샤우트거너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원 감.
만약에 떨어졌, 떨어진데 이 추세 라인만 안 벗어나고 반등 오면 아마 이거 찍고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단기 매수 기회일 것 같긴 해요. 여기가 이렇게 A, B, C, D, E. 근데 이것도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반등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얘기했지만 여기 떨어지면 롱각을 보긴 볼 거거든요. 근데 여기 롱 매수 들어갈 건데 당연히 여기서 손절 쳐야 돼요.
제리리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손절 라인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 다행인 건.
지금 나오는 파동이 에이비에이비씨 에건가요?
그래서 기대값이 괜찮아요. 여기 롱 매수 들어가 보기가. 손해를 보면 이만큼을 보는데 익절을 하면 이만큼을 하겠죠.
김현조, 주허경진, 가이스, 피비토이 티브이, 이기, 제이포, 미라클리,
손익비가 내 딱 봐도 한 오 대 일은 돼 보여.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틀릴 수 있으니까 손절 라인 꼭 지키셔야 돼요.
다에민 안님 슈퍼채팅
아무튼 지금은 삼각수렴 방향 나오기 직전이잖아요. 하방 나오면 하방 나온 대로 대응하시면 돼요. 상방 나오면 상방 나온 대로 대응하면 되고, 사실 삼각수렴만큼 심플한 경우가 없어요.
창조 배, 누누누누누누, 에고 동생, 레인보우, 화이팅, 유스트, 화학걸호세님 구독 감사합니다.
지난번에는 사실 여기가 페이크여긴 해, 페이크이긴 했겠죠. 근데 페이크가 나온 경우를 사실 거의 처음 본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 삼각수렴 나오고 페이크였던 적이 기억이 없어요. 사실은 한 이, 삼 년 동안 이렇게 차트 나온 적 없었을걸요. 그래서 설마 이번에도 두 번 페이크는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삼각수렴 매매가 사-, 생각보다, 생각보다 되게 심플해요. 그래서 심플하게 매매하시면 됩니다.